효영이 생애 첫 볼링.
아, 그런가 보다.
티켓 확인 없이 입장 가능.
어, 신기하다.
아, 맞아, 그랬던 것 같아.
오, 오. 아, 각도 알오엠 측정한다.
그러네. 야, 어. 야, 이거 치워야겠는데?
그치, 안 된다, 이거 거의 인식이 안 돼.
인식이 안 돼. 저 화면 찍어주면 안 돼?
너도 찍었어.
헐, 대박.
좌우가 예쁘다. 그니까.
소영이 그 그룹핑 할 줄 아는 거 알지?
네?
그룹, 그룹 알잖아.
아, 소모임이야?
아, 소모임.
네, 그거 있을 거예요.
자, 그래서 지금 조는 우리가 총 여덟 개 조를 짤 거고, 여덟 개를 조를
분들은 어, 저랑 좀 많이 상반된 생각을 가지고 있으신 분들이 많아서 오늘 자 오늘은 좀 그냥 첫 번째 시간 들어주면 돼요. 그래서 요거랑 연결돼서 두 번째 시간은 사실 실습으로 마사지를 좀 할 거라서 그거 하고 몸이 좀 풀린 상태로 집에 가시면 됩니다. 자, 시작할게요. 어, 이런 것들은 좀 넘어가면 되고. 어. 자, 로서 돈을 잘 벌기 위해서, 그리고 만약에 신경계 치료를 하거나 소아 치료를 하더라도 어떻게 해야 환
근데 진짜 대박이다.
너 있을 것 같아, 뭐야?
아.
이모티콘 무슨?
해야 되는 덕목 중에 하나가 바로 이 조인트 플레인입니다. 스트레칭 공부 열심히 하면 다 따라할 수 있어요. 그 다음 엑서사이즈 공부 열심히 하면 다 따라할 수 있는데 이 손의 느낌은 공부를 열심히 한다고 해서 되진 않습니다. 그 사람과의 환자하고 치료사하고 뭐 오르막을 올라가 보기도 하고 내리막을 내려가 보기도 하고 불안정한 바닥에 서서 균형도 잡아보고 립 십일, 십이가 잘 부러지고 그런 사람들 같은 경우에는 이제 어쩔 수 없는 거죠. 평상시에 배상 책임 보험 좀 넣어놓으세요. 그러면 보험회사가 다 처리를 해줍니다. 재미없네요. 자, 그 다음 elevation 했고요.
재밌다. 얘들아, 내 브이로그야.
난 이미 아까 찍었음.
맞아.
어, 야, 지금 이쁘게 나온다, 야. 아, 하기 싫다. 진짜 너무, 너무 질린다, 이거.
이제 깁스를 했죠? 어, 깁스를 하고 나서 뼈가 금이 가든 부러졌든 최소 어, 잘 들으셔야 돼요. 작년에 어떤 애들이 있었냐면 내가 분명히 요렇게 하라고 했는데 이렇게 깁스를 한 친구들이 있어. 그러면 고정이 하나도 안 돼요. 우리가 이거를 막으려고 지금 깁스를 하는 건데. 아우 씨. 야, 그냥 한 번씩만 하면 안 돼? 어? 나 이거 한 손으로 서로 서로 하지 말고 그냥 한 번만 하지? 어, 너희들이 자를래?
아, 진짜 그건 맞아요. 신기하다. 경험, 경험. 어, <laughs> 경험이랄까? 알았어.
또 없어?
선배는 안 해요?
아, 야, 진짜 갖고 너무 잘 된다, 너무 잘.
어, 나 브이로그 하고 있어. 브이로그 하고 있어. 일로 와.
일단 손목 잘 신경 써요.
얘 효연 거 아니야?
요렇게 요렇게.
맞아.
이거 이거 우리 우리 출연할 수 있어. 백만 백만 유튜버라고.
너희도
아, 백만 유튜버야.
차후.
야, 주인장 얼굴 안 나오는데 네가 먼저 나와.
어? 내가 주인하는 거지.
어? 그렇지. 다음번에는 애들 한 명씩만 해야겠다, 그냥.
교수님, 예쁘죠?
어, 좋아.
그쵸? 저희 좀 괜찮은 것 같아요.
어, 좋아. 요게 어, 조금 나중에 더 이쁘려면 요 부분이 없으면 좀 더 이뻐.
네. 아, 이거 접지 말고.
요게 요런 식으로 되도록. 어, 요, 어, 여기가 이렇게 딱 손가락이 잘리면 이게 되게 이쁘게 돼.
아치를. 아,
그 지금 여기가 하나도 고정이 안 되잖아.
어,
아까 내가 말했지만 요까지는 딱 잡혀야 돼.
아, 아, 엠티까지?
너도, 어, 너도 이거를 나 같은 경우는 살짝 대각선으로 돼가지고 깁스가 요런 식으로 가거든.
아, 음, 대각선.
이것도 이렇게 걸려. 이게 움직임이 엄지는 자유로워야 돼.
아, 아, 그럼 이렇게, 어, 얘를 좀 옆으로 해서.
요렇게 잡아야 돼, 손가락을, 손을.
어, 조금 대각선으로 해서.
어, 음, 음.
아, 네. 감사합니다.
지금 다 비슷비슷하게 해버렸구만.
별로예요?
어, 이게 이렇게 잡아야 돼, 이렇게.
이게 여기까지 가야 된대요, 대각선으로. 아.
이거는 완벽하게 움직여야 되고 얘는 손바닥까지 다 감겨야 돼. 여기 너희도 여기는 없잖아.
음, 다 풀기 귀찮아. 나도. 인증. 다시 돌아온 시험 기간입니다. 우와.
우와.
음. 대학원실에서 닭발 시켜 먹기. 허락받았습니다.
근수 오지 말라 그래도 근수 오겠다, 이 정도면.
너무 귀여운데?
아, 진짜.
그 노래 진짜 너무.
인정.
내일이 어, 아동 아 맞다, 오늘이다. 지금 새벽이구나. 지금 새벽이라 이제 오늘이네요. 아, 아 <laughs> 정말. 어, 아동, 아이고, 초점이 안 맞네. 어. 아동 시험이 있어서 이렇게 적어봤는데 이게 끝이 아니에요. 안녕. 안녕. 너무 힘들다.
내가 피에이티라고 들어봤거든?
응.
레이저 피에이티 골반 정렬학회인데 이렇게 하잖아?
피티? 어. 응.
그러면은 골반이 맞춰진다?
엥?
진짜 신기하지?
레이저를?
어.
레이저를 여기 쏘면 응, 응, 응.
그러니까 보통 internal, external 이렇게 차이가 나는데 internal 쪽에 레이저를 딱 쏘잖아? psoas 쪽에?
응.
그러면 그게 맞춰져.
어떻게?
이 자극이 psoas를 일시적으로 늘려주는 거야.
아.
신기하지?
일리옵소아스를?
응. 어딘지 모르지?
알아. 짠. 오늘은 특수대학원, 아, 아니, 날 대학원 발표 날. 이건 제가 세팅했습니다.
니가
<laughs> 이건 다 제가 세팅했고요. 이거는 현미 선생님이 준비해 주셨네요. 우와.
이게 한 개 뭐가 있거든.
쟤 또 때리러 온다. 아유.
Hello, so cute.
야, 존나 웃긴다, 이거.
아, 지금
야, 너무 웃겨서 얼굴 빨개져.
Hello, so cute.
아.
저항 손으로 전기자극과 함께 액티브 무브, 전기자극 어떻게 보면 수동적인 움직임이잖아. 근데 전기자극으로 저항을 주면 훨씬 더 파워가 커져요. 누가 한번 해볼까? 효영이 나와서 안 해볼래?
아, 저항만 주면 돼요?
아니, 같이 해서 여기 왔는 거 있지? 한번 해봐. 실험한다고 생각하고 한 개씩 더 해봐. 자, 다시.
그러면 그걸 들지 말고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그게 그거지.
확 그냥 진짜 그 상태로 딱 뒤로 밀어버리고 싶다 진짜.
너 어떻게 오빠한테 그럴 수가 있니?
오빠는 무슨 아저씨지.
너 나 졸업하고 아저씨 이렇게 카톡 오면 나 다시 본다.
박주영, 김원아, 박지현, 박정환, 부채, 대구시 남성로 권우진 부채, 부산시 창정동 김민우 부채, 광주시 남대로.
일단 여기 들어간 부분이 여기서 시작해갖고 보통 가쪽이 많이 아프잖아.
응. 야, 치료 장면은 그냥 찬빈이를 데려가서 찍어도 되겠는데? 개꿀인데?
죄송한데. 어, 잡아주고 여기서 만약에 전담 manipulation으로 당겨줘도 되고 당겨줘도 되고 그 다음에 만약에 dorsiflexion 잘 안 나온다 그럼 관절 가동술 넣어가지고 해도 되고 그 다음 런지 다시 아까 런지 자세 해볼까? 런지하고 내려간 다음에 엉덩이 뒤로 붙이기.
음. 그리고?
별다른 생각한 거 같아. 어, 근데 이거 진짜 맛집이다.
응.
대박이다. 어떻게 이런 걸 생각할 수 있는 거야?
많이 갖고 있는 기관이기 때문에 그 점에서도 매우 유리한 그런 잠재력을 가지고 있다. 이런 요건도 네, 대가대가 미래 고령산업 연구의 거점이 되고 허브가 될 수 있는 가장 좋은.
설문지로 낙상과 균형에 대한 인식조사, 기저질환과 낙상에 대한 경험, 그리고 프로그램의 효과 및 흥미도를 조사하였습니다.
어, 오늘은 열두 시부터 두 시 반까지 수업이 있어서 두 시 반 이후로는 가능해요.
너 밑대 한다고?
응. 너는?
나도 밑대. 일단 하나 먼저 할까?
응.
그럼 어떻게 나와? 아, 여기 종이컵이랑 스틱은?
어, 나왔어. 스틱이 이거.
아, 우와.
이게 바로 맛있는 환경 호르몬이야. <laughs>
왜? 여보세요? 네.
저희 만두집이에요. 예.
핫도그하고 써놨던데.
예?
아, 여기 간판에 핫도그하고 써놨던데.
호떡 아니고 호떡. 아니.
도로? 다 나온 거 아니야?
아니, 아직 한, 아, 나, 맞아. 됐다.
이거 좀 가열시켜야 돼.
아, 진짜? 브이로그 편집하기가 너무 귀찮아.
가을아, 우리 스물세 살 화이팅. 화이팅. <laughs> 다 같이 불기? 한번 하나, 둘, 셋.
그 막 살짝 그런 데 있는 것 같아.
저거 에이유 라이터 아니냐?
일본 주점 같은.
저거 에이유 라이터에 글씨만 지운 것 같은데.
기모노 기모노 입고 와가지고 아리가또 이러면서
시가레토 데스.
아, 모르겠네.
불 부치 데스.
왜요?
저래? 사진 찍고 있는데요.
거의 다 썼어.
<laughs> 저 라이터는 어디 갔냐?
나 내 손에 있어.
멀쩡한 애 하나 없나?
나 하나만 주라.
어, 여기 있다.
그거 쓴 거야, 자기야.
자기야.
얘는?
자기 아까 효영이가 쓴 거야, 자기야.
어.
자기야.
<laughs> 취했나봐.
자기야.
오, 얘 예뻐.
예쁘다.
그래서 이천이십이 년
우리 국가고시 합격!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어, 뭐야, 재밌다.
끝.
후. 올해 불꽃놀이도 끝이 났구만.
야.
일 년 전에 우리 딱 했는데.
맞아, 어머.
웃겨.
이거 나 애들 오면 깔아주면 매트리스거든?
자기야! 자기야! 자기야, 몇 개지, 몇 개지?
아니, 아니, 문질러서. 아니, 이 새끼 존나 땡겨.
우리 이 등이다.
오. 아, 등 땡겨.
결선 진출이다. 결승 대 일 등 하면 돼.
어, 너무 더워. 미치겠다. 더우니까 맥주 마셔야 돼.
너무 더워.
브이로그 안 찍은 지 많이 됐어.
니 안 올리더라?
나 이게 편집을 못 하겠어.
내가 몇 개씩 확인했는데 안 올려 요새?
진짜? 이제 해야지. 맛있겠다.